자, 이 혹시라도 이 운동기구를 사용하실 분은 이게 은근히 쉽지 않습니다. 그리고 자칫 준비 없이 올라갔다가 여기서 어, 무릎에 손상이나 아니면 여기서 혹시 떨어지거나 하는 그런 위험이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잘 어, 연습하시고 사용하셔야 돼요. 그리고 처음 할 때는 누가 손을 좀 잡아주면 좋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트위스트! 하! 흔들면서 운동을 하시면 잠도 깨고 일석이조. 난 여기서 또 운동 강도를 좀 더 높이시고 싶다. 그러면 옆에 있는 이런 기타를 활용해서 이렇게 하! 하! 다 와서 찬양해, 사랑을 주신 주 찬양해, 사랑해 우리 주님 생명 주셨네. 소리쳐 찬양해, 기쁨을 주시는 우리와 찬양해 드리며 주님께 경배. 다 왔어. 봐봐, 이렇게 떨어질 수 있다니까. 근데 진짜 운동은 됩니다. 다 와서 차, 찬양해, 찬양해, 찬양해 주님. 다 와서 찬양해 주님 우리와. 한 가지만 하는 걸로. 한 가지만.